아까 오 채널이었어요? 그래, 나도 오 채널 가서 띄우는 거야. 오 채널 맞죠? 나 일부러 못 띄우게 하려고 다른 채널 얘기해주는 거, <laughs> 해주는 거 아니지? 어, 일단 다른 거 먼저 한번 할까? 하이를 먼저 한번 가자. 십 퍼센트. 가볍게 한번 갑시다. 엉덩이 한번 보고.
와우.
근데 이십 퍼센트 안 되네? 아, 아, 이거 너무 이거 초기화 되는구나. 잠깐만. 어, 이거 이십 퍼센트 되겠다. 이십 퍼센트. 이십 퍼센트. 상의. 투구. 하, 무기할까 투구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. 자, 바로 무기 가자. 후, 전광판 참 힘들다. 어, 상의하자. 미련 없이 하자. 나는 장갑이 아닌 상의에다가 계승했습니다. <laughs> 십만 골, 십만 실링. 뜬. 아, 이 소리 듣기 너무 좋다. 사 렙이 부족해. 왜? <laughs> 왜? 사 렙이 왜 부족해? 아. 그래, 기대 안 했어, 사실. <laughs> 너 따위한테 기대 안 했어. 아니야. 투구로 가자, 투구로. 자, 가자. 십사 단계 한번 가자. 하나, 둘, 셋.
자, 이제 무기 한번. 이거 이십 퍼센트 될라나? 안 되나? 어? 일 점 이 퍼센트면은 아크 숨결 하나 더 있으면은 이십 퍼센트 채우겠네? 골드만 있었어도 내가 지금 아크 숨결 사서 이십 퍼센트 딱 채우고 할 텐데 골드가 없다. 구투째! 하나 하나 외쳤다. 하나. 야이씨. 갑시다. 그죠? 셋, 둘, 하나. 투구까지 해서 세 번. 투구 먼저 가고, 투구 붙으면은 무기 바로 가고, 투구 실패하면은 하이 가고, 마지막에 무기 가고. 셋, 둘, 하나. 그렇죠. 십육 퍼센트면은 성공이야. <laughs> 십육 퍼센트면 성공해야 돼. 음, 재물 두 개 넣었는데. <laughs> 자, 이제 십오 퍼센트. 아, 그래봤자 십칠 퍼센트밖에 안 나오네. 둘, 하나. 한 번째 실패. 자, 다음에 하면 십이, <laughs> 열두 번째. 아이고. <laughs> 장인의 기운이 사십 점 팔오 퍼센트? 한 열 번, 열 번만 더 실패하면은 백 퍼센트 되나? 그죠? 지금이 타이밍이야? 오케이. 삼, 이, 일!
투구 한번. 경갑 말고 할 거 없지? 경갑 한번. 무기 한번. 노순결 십사 퍼센트. 잠깐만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십팔 퍼센트. 오케이, 십사 퍼센트 먼저. 십사 단계 가자. 하나, 둘, 셋. 아싸. 자씨. <laughs> 경갑 말고 딴 거 없나? 아이씨, 경갑 말고 딴 거 없나? 음. 가버리자. 하나, 둘, 셋! 그래! 가자. 애누리 없다. 음. 뭐가 하나 부족한데? 돼지의 숨결 이거 몇 개 들어가죠? 스무 개 들어가나? 스무 개야? 어, 하나 더 사야지. <laughs> 하나 더 사야지. 이제 가자. 집에 가자. 에이씨, 집에 가자. 같은 길드 사람들은 일트 전설 구강 성공하고 막 그러는데 난 영웅에서 열두 번 실패하고 그러니 빡쳐서 길드 탈퇴했어요. 너무 억울해서. 비교 대설이. 박탈감 느껴서. 그럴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래서 탈퇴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어요. <laughs> 나, 나 역시, 나 역시 길드 탈퇴하고 싶었어. 진짜. 다들 막 십오 강, 어? 십이 강 뭐 그렇게 쉽게 가는데, 쉽게 가는 것처럼 보이지. 근데 혼자 막 이러고 있으니까. 소외감, 박탈감, 좌절. 그냥 계승하니까 구백이십, 아, 구백오십 찍네. 아, 저번 주에, 그러니까 저번 주 내가 진짜 병신같이 했어. 그냥 계승을 한 번 더 시키면 될걸. 괜히 강화한다고, 씨, 무기에다가 투-, 찍어 바르고, 골드만 진짜 주구장창 써대고, 쉬운 길 내, <laughs> 쉬운 길 놔두고 왜 어려운 길을 돌아왔을까? 아, 빡이 친다. 잠깐만. 지금 빛나는 돈, 빛나는 돌파석이 네 개나 있는데, 무기 토큰 하나 사러 가자. 노순결 한 번 더 가자. 빡쳐서 안 되겠다.
사소한 프레젠토 보냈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 사소한 프레젠토? 저 러브레터 이런 거 상당히 좋아하는데. 음, <laughs> 감사합니다. 얼마나 사소한지 봐야겠네. 진짜 별게 아니라서. 별게 아닌 게 중요한 게 아니죠. 마음이 중요한 거지. 별거 아닌 거 확인하러 갑시다. <laughs> 선물 아르. 야, 이게 별거 아닌 거예요. 아숨 세 개나 주는데. 와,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없는 이벤트 그런 거라도 같이 좀 해주면 얼마나 좋아. 응! 뭐야, 무기 아니야? 날래날래 걸어라. 내래 그냥 질라 죽었어. 경쟁자가 많구만. 고조 이천 골드까지 올라가겠어. <laughs> 야이씨, 적당히 올려. 간만에 하나 나왔는데. 가만 안 두갔어. 자, 이천 골드 사가. 이야, 야, 이거를 안나 새끼들. <laughs> 씨. 욕 나왔어. 죄송합니다. 야, 이씨, 너무 비싸게 샀다. 나 무기 토큰 이렇게 비싸게 산 건 처음이야. 왠지 성공할 것 같다라는 말을 며칠 전부터 계속 들었어요. 어, 진짜 며칠 전부터 계속 들었어. 왠지 성공할 것 같다. 아, 왠지 성공할 것 같다 라면서. 어? 아르님 또 주셨네? 아니, 아르님, 아이고, 씨. 아니, 아유, 풀숨결을 한번 대주시네. 아, 아르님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십오 강 가즈아! 글쎄요. <laughs> 꿈과 희망이 없다. 자, 십오 강 무기 오늘로써 이제 마지막이라고 보면 돼요. 아, 한동안은 시도도 안 할 거고, 아, 시도 저, 자체를 안 할 거야. 그냥 골드 모아서 갈라토늄 살 거고, 갈라토늄으로 방어구 강화할 거고. 어? 뭐 또 왔네? 라스트! 칠 채널, 이씨. 아까부터 칠 채널에서 재수없어서 딴 채널 가자. 아르카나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 풀숨결.
그 기운을 받아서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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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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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타임 타임. 아, 나 무기 빼고 할게. 아, 무기 빼고 하자. 아씨, 어우, 무기 빼고 하자. 쭉, 쭉, 쭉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야, 이거. 아, 진짜. 아, 십칠 강이, 야, 거기서 십칠 강이 뜨냐? 야, 육십칠 퍼센트. 육십칠 퍼센트는 풀숨으로 네 번만 더해도 백 퍼센트네? 맞죠? 풀숨으로 하면은 구 퍼센트 올라가잖아. 그럼 세 번만, 세 번 가지고 될라나? 아니지, 세 번 가지고 안 되겠네. 네 번 정도 하면 되겠다. 네 번만 하면은 백 퍼센트가. <laughs> 야, 나 진짜 이거 백 퍼센트 채울 것 같은데? 아르카나님 죄송합니다. 풀숨까지 지원해 주셨는데 실패해서 참 그러네. 어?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제 네 번만 하면 백 퍼센트란 말이잖아. 끝이 보이는 거네. <laughs> 네 번만 더 하면 되네. 네 번만. 어? 세 번 하고 마지막에 풀숨결 말고 적당히 숨결 놓고 해도 백 퍼센트 되니까 네 번째는 다섯 번째? 다섯 번째는 무조건 뜨는 거네. 그죠?
아이, 피로. <laughs> 험난한 길을 간다.